에 가자 가자 가자.
분위기 있어서 웃어주겠는데.
별 모르자를 야,
아, 지금 다른 말로 들릴 수밖에 없어요.
아, 참냐 이거? 감사드리고요. 아, 죽었다 이거. 사이클 6렙인데?
야, 준영아, 그럼 그 시리즈도 받는 거야?
이거 아까 나이스!
뭐라고? 우린 왜 지금까지 40분 날린 거냐?
나이스!
너가 좀 맞자.
기다려봐, 기다려봐.
사람도 결국 롤하러 갔어.
무슨 소리야? 나 지금 과제 한 거 하나. 오, 왜 니킬이야?
아, 뭐야. 아, 왜 내 킬이, 아, 오마 없네, 이거?
지금 롤하고 있는데? 어, 여기 있다.
희은본.
와!
잠깐만, 아!
불의 심장.
아, 바로 그랩. 바로 그랩 거의 뭐, 문희은본. 아, 죽여, 죽여, 야, 야.
이 책 필요해. 어디, 어디.
와우, 쉣!
불의 심장. 됐다.
시작한 거야?
와, 존야를 저.
안 뜨는데 갑자기?
이거 좀 있으면 이거 여기에 유형이 뜰 거거든.
야, 너 뭐해? 너 방금 뭐야? 방금 뭐야?
여기 유령이 뜬다고?
와.
WQ에 그냥 WQ.
W 아까 썼어, 얘. 야, 뭐하냐?
이거
뭐하냐?
해볼 이름이 칼룰라야?
개던지네.
아이고. 아니죠. 아, 그래, 빠졌고?
까비! 이 시작한 거야?
내가 돌아온다.
배로 돌아가자.
가자 가자 가자.
와, 잘 들어갔다.
나이스, 붕.
배신자 추적하기?
볼게 이거.
아니, 싸워도 되는 거 맞냐?
정렬이 다 쏘네.
모랑 걸어, 모랑 걸어, 모랑.
일단 나 배로 갈게.
버릴게!
배는 돌기다.
어, 깼다. 아, 와! 슬로우 때문에 타워 진짜 많아.
아니 뭐야, 항해 거의 없다며.
야, 뭐야?
<laughs> 뭐야? 너 왜 뒤졌냐?
그랩으로
뭐 이거 왜 죽어? 이거 왜 다 이거? 아, 이거.
아, 레전드네.
야, 제이스 강림 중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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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나 등장? 야, 준야, 나 등장! 힘냈어. 평점 떨어졌다, 평점 떨어졌다.
왜 이게?
야, 좀, 뭐,